여러분, 신라의 시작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한 명의 왕이 세운 나라가 아니라 여러 부족이 힘을 합쳐 만들어낸 동맹에서 출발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신라의 뿌리, 사로국 동맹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한반도 남동부 지역은 진한이라 불렸습니다. 이 지역에는 열두 개의 작은 나라가 있었죠. 그중 경주 지역에 자리한 사로국이 가장 중심적인 세력이었습니다. 사로국은 넓은 평야와 풍부한 자원을 가진 덕분에 일찍부터 주변 부족들에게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사로국은 주변 다섯 부족과 손을 잡습니다. 고어촌, 알천촌, 돌산촌, 치산촌, 금산촌, 명활산촌 이렇게 여섯 부족이 모여 만든 것이 바로 사로국 동맹입니다. 이 여섯 부족은 혈연이나 혼인으로 서로 얽혀 있었고 함께 제사를 지내며 신에게 풍요와 안정을 빌었습니다. 처음에는 느슨한 동맹이었지만 외부의 위협이 커질수록 협력의 필요성이 강해졌습니다. 동맹의 중심에는 고어촌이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하늘에서 알 하나가 내려왔고 그 안에서 박혁거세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사로국 사람들은 그를 신성한 존재로 여기며 왕으로 추대했죠. 이로써 동맹의 지도자가 생겼고 연합체는 점차 하나의 나라로 통합되어 갔습니다. 이때부터 사로국은 단순한 부족이 아니라 왕이 다스리는 나라로 변하게 됩니다. 사로국 동맹은 각 부족이 역할을 나누어 수행했습니다. 어떤 부족은 농업, 어떤 부족은 무기 제작, 또 어떤 부족은 제사와 의식을 맡았죠. 이런 분업과 협력을 통해 생산력이 높아지고 공동체의 결속도 강해졌습니다. 이 시기에 사로국은 이미 도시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는 성벽이 쌓이고 제사를 지내는 신전과 왕이 거주하는 궁이 세워졌습니다. 사로국 주변에는 가야와 왜세력, 그리고 낙동강 이남의 다른 부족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영역을 두고 충돌하기도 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사로국 동맹은 군사적 연합으로 발전합니다. 각 부족의 전사가 모여 공동으로 적을 막고 전리품을 나누는 체제가 생겼습니다. 동맹은 점점 강력해졌고 주변 부족들도 자연스럽게 그 아래로 흡수되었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사로국은 기원전 오십칠 년 박혁거세를 초대왕으로 세우며 신라라는 이름의 나라로 발전하게 됩니다. 초기 신라는 여전히 동맹의 흔적을 유지했습니다. 여섯 부족의 대표가 여섯 부로 재편되어 신라의 행정체계를 이루게 되었죠. 즉, 신라의 행정과 사회구조는 사로국 동맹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사로국 동맹은 한반도에서 가장 오래된 연합 왕국의 형태로 평가됩니다. 이 동맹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연합이 아니라 협력과 통합을 통해 하나의 문명을 만든 모델이었습니다.
서로 다른 부족이 하나의 목표로 힘을 모았기에 신라가 후에 삼국을 통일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신라의 시작은 거창한 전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려는 동맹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작은 협력이 큰 역사를 만든 셈이죠. 이처럼 역사의 시작에는 언제나 함께의 힘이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